일단 인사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너무 가식 떠는 것 같아.
이름이 뭔가요?
이름이 세라입니다.
어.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홍, 홍. 홍, 홍, 홍.
지금의 시간은?
두 시 십팔 분.
오케이.
아, 일단 여기는 누구냐면요, 정약용 선생님이 계십니다. 자, 형우 씨, 정약용 씨가 뭐 하신 분이시죠?
과학자입니다.
잘했습니다.
Em quatro paredes, eu vou acabar.
예.
네, 이제 남산 둘레길을 가볼 건데요. 각도가 왜 그러죠?
<laughs> 아니, 이렇게, 이렇게 너무 갸름하게 나와.
아, 오케이. 사실 방금 전까지 비가 왔는데 아직도 이렇게 사람이 보이시죠? 운동하고 계십니다. 박수. <laughs> 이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네.
오늘 뭐 아주 예쁘죠?
<laughs> 이게 뭔데요?
<laughs> 예쁘죠? 어, 오, 벌써, 벌써 이제 가을 된다고 막.
오.
남산도서관.
그렇습니다.
남산 둘레길 아마. 네, 그럼 이제 또 좀 이따 만나볼게요. <laughs> 안녕. <laughs> 가방.
데카마루?
보시죠.
와.
엄청 크지 않습니까?
이게 뭔데요?
몇 미터나 될까요? 나무죠?
네?
<laughs>
제 생각엔 대략 한 십 미터 정도?
음, 제 생각에는
어?
태양목이랍니다.
오, 이게 뭔데요?
이거는 원래는 이제 사, 오월 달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노란 꽃이 필 거예요.
음.
그럼 지금 볼 수 없는 거죠.
그쵸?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남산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 벤치들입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남산의 이 자연을 만끽하면서 편히 쉴 수 있겠죠? 보세요. 매우 유혹적인 길이지 않습니까?
오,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그래요. 일단 이 핑크색 꽃과 하얀색 꽃을 좀 보세요. 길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건 진짜
여기는 뭐죠?
뭘까요?
어,
여기 뭐냐면요. 안,
엄준식.
여기는 안중근 의사 기념관입니다. 아, 저기 안에 이제 사람이 계셔.
음. 보라.
음. 괜찮은데?
응.
나 안중근 의사 기념관도 있고 남산 도서관도 있고 남산 지역 어디도 편리하지 않습니다.
보라.
저기 남산 홍보대사 아닐까?
응.
아, 지금 비 오고 난 직후인데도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습하지도 않고 시원시원하고 아, 좋습니다. 이건 그거 아니야? 그거?
우리 학교의 교목.
어어어어 어.
바로 보성영화의 교목입니다. 교목.
소나무 맞지?
응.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 저희 보성여중고는 교목이 바로 소나무입니다.
맞습니다.
숲과 함께 어디 아주 좋네요. 저건 흡사 블랙핑크 제니의 쿠마 반려견을 닮았군요. 아주 귀엽, 귀엽, 아주 귀엽지 않습니까? 남산에 오면 이렇게 어, 반려견과 함께 산책을 하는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요. 힐링입니다.
네, 점점 높아지지 않고 내려가는 느낌만 나는 거야. <laughs> 오, 남산. 아, 저기구나.
두둥, 탁.
두둥탁. 짜잔. 여기로 가야 합니다.
이제 이제 가을이 되고 있는 중인데 이 남산에 이렇게 노란색들 나무도 있으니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제 좀만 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주황색 나무 아, 낙엽들이 생길 텐데 더 예쁘겠죠?
음.
이제 겨울이 되면 눈으로 뒤덮이길 바랍니다.
오호라.
저기 보세요. 벌써 저렇게 등산객들이 너무 많아요. 아니지, 너무 많은 게 아니라 많아요.
오.
얼마나 어. <laughs>
아, 위험해.
여러분, 그래도 남산에서도 차를 조심해야 됩니다.
차 조심하세요.
여러분, 안전이 일 위니까요. 내가 지켜. 누군가요?
중근안.
맞습니다. 안중
안중근 닥터.
닥터 안중 닥터 중국 아, 안
닥터 중근안.
아. 와, 여기는 벌써 이렇게 빨간 잎들이 있네.
근데, 근데 이게 팔각, 팔각정 가는 길이 맞나요?
여기는 벌써 빨간 잎들이 있네요. <laughs>
아니, 이게 팔각정 가는 길이 맞나요?
팔각정?
어.
팔각정을 가야지.
응.
이브이 모자를 받았어요.
<laughs>
이거는 물어보니까 어떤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피카츄도 있네요.
사실 남산은 올라가는 게 별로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아직은?
음.
팔각정까지 가는 건 힘들지 않을 것 같고.
그 주변 식물을 좀 소개해 주세요.
포켓몬 발견.
주변 생태계라던가.
포켓몬.
어, 포켓몬이랑 생태계.
남산에는 야생 포켓몬이 아주 많아요. 근데 두, 두 종류밖에 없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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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어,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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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뭐 이야기하지? 뭐 이야기하지?
<laughs> 너무 궁금하네요. <laughs>
네.
와, 이 아주 험난한 길을 보시오, 여러분. 예, 그래요? 예, 세라, 이거 어때요? 이 옆을 한번 보세요. 예쁘죠? 어우, 쉣. 거리가 큰 제 잘못입니다.
나도 그랬는데.
보이는 거 아니지? 힘들 걸 예상하고 올라가는 게 남산의 맛 아니겠습니까? 힘드네요. 자, 올라가 볼게요. 사람이 너무 많네요. 유리 잘못 선택했어요.
흠. 근데 기사님 개 높네요?
네. 사실 이건 한 사분의 일도 안 온 거예요.
네.
당신 남산 끝까지 가보셨어?
네. 귀엽다.
남산은 아주 좋아요. 남산은 아주 좋습니다. 정이 많네요.
그렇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하네요.
오늘은 포켓몬의 날입니다.
되게, 되게가
포켓몬 창립 이백 주년을 맞아서 저희 포켓몬 본사에서는 이렇게 포켓몬 행사를 하고 있어요.
아니요.
<laughs> 어. 넌 내가 걱정되지도 않아.
별풍선인 걸 걱정되냐고? 지금 세 번째인데? 아, 예.
영상이 아주 위험합니다. 아주 가파르고요.
네.
험난합니다.
남산 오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정말 홍보대사님.
이브이가 아주 햇빛도 가려주게 좋네요.
맞아요.
여기 와보세요. 이리 와. 남산, 남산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기운이.
이 남산의 생태계에 대해서 더, 더 소개해 주세요. 네네.
일단 남산에는 여러 이제 식물들이 어울리면서 한 생태계를 이루고 있는데, 보세요. 열매들입니다. 이건 이제 작은 동물들이 먹겠죠?
이건 뭐죠?
이럼으로써 생태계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들어보세요. 귀뚜라미가 어디 숨어있네요. 여기 짭 만리장, 만리장성이 있는데 이 너머를 한번 봐볼까요? 원래 벽 너머를 보는 거라지 않습니까? 안 봐도 되겠네요. 이거 눈 같지 않아요?
만년설입니다.
아, 안경이 있네요. 이거 아주 위험합니다. 이렇게 하면 말이죠.
음.
동물들이 이 안경을 씀으로써 초능력을 얻어요. 인간 사회는 여기서 끝입니다. 배고프진 않나요? 향원 씨?
조금 배고픕니다.
전 배가 고프진 않거든요. 근데 매우 시원하고 단 게 먹고 싶어요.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
전 음료수?
저도 음료수. 사실 목이 좀 말라요. 전 지금 멸치스가 먹고 싶네요.
전 아이스.
춥네요. 근데 없다는 게 함정.
음.
남산은 적당히 해야 즐겁다. 뭐든지 사실 적당히 해야 합니다. 아, 근데 일단 이 꽃을 제가 아까 뭐라 했죠?
명언이네요. 헉, 이쁘다.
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파란색이라 했습니다. 마치 저희 반에서 키, 저랑 채다영이 키우고 있는 나팔, 나팔꽃과 흡사하네요. 하지만 저희 건 죽었죠?
왜죠?
이러면서 왜,
왜 죽었죠? 왜 죽었죠?
어, 어,
살인자.
아니요, 한생, 응? 자연 파괴죠.
들으시나요? 자연이 아닌 케이블카의 소리. 인간 사회가 어떻게 자연에 이렇게 스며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갑시다. 이 모자 정말 짜증나는군요. 아니요, 하나도 안 짜증나요. 너무 감사해요. 주셔서 감사해요. 와, 저 벤치를 보세요. 느낌 있죠? 역시. 전 역시 지훈쌤의 제자. 느낌이, 느낌 있죠? 네. 너면 쟤 죽인다.
<laughs> 왜? 귀여운데?
아니야, 이거 생태계랑 관련도 없고. 가자. 아, 이 저 자연 한번 보세요.
<laughs> 어디요?
아, 아름답죠. 이 남산 전체가 자연입니다. 삼십이라는 숫자가, 음? 삼십이라는 숫자가 있네요. 이것이 이제 저희
어쩌라는 거지? 한번 유추해볼까요? 바로 박정 선생님의 나이이십니다.
정답.
예.
왜죠?
네?
왜요?
왜요?
벌이다.
왜요?
아주 아름다운 생태계 이론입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곤, 가장 중요한 곤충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기준.
왜죠?
일단 벌이 없으면요, 저희는 꿀도 없고요.
벌 punish?
그러면서
음.
선생님, 저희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요? <laughs> 저기 보이시나요?
어? 혹시 저게 팔각정? 혹시 저게 팔각정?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두둥.
두둥.
Let's go.
제가
귀여워.
이곳은 팔각정. 지금 시간은 보여? 세 시 오십이 분. 끝. 빠밤.
오케이.